거야.
왜? 그렇게 묶을 거야?
싫어.
지금 머리가 사자머리 같아.
아니, 안 예뻐.
아, 안 예뻐?
나는 예쁜 머리가 좋아.
진짜 알았어. 예쁜 머리로 다시 묶어줄까? 알았어. 이렇게 해봐. 다시 묶어줄게. 예쁜 머리로 다시 묶어줄게.
그런데 똥냄새 치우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아, 똥냄새.
너무 많이, 많이 나서.
똥냄새 나니까 똥냄새 치우고 머리 예쁘게 묶어줄까?
그래서 화가 많이 난 거야.
어, 미안해. 지금 이제 빼러 가자. 똥 빼러 가자.
그런데 아까 삼촌 깨보였지?
응,
너가 범인이지?
엄마가 범인이야. 미안해. 정말 미안했어. 다음에는
다음에는 이렇게 하고 못할 거야?
사과할 거야.
응.
사과할게, 꼭.
나 이렇게 묶으라고.
알았어, 묶어줄게. 아우.
아니, 그래도 해줘.
해줄게.